밤이야, 애인이 입었으면 하는 옷 스타일이 뭔지 알려줘.
나는 약간 여성스러운 여자를 좋아해서 테니스 치마 뭐 이런 것도 다 여성스러운 거니까.
약간 봄에 테니스 스커트 마루.
뭔가 여자 여자하게 입는 그런 스타일? 쫙 달라붙고.
깔끔하게 이렇게 너무 막 거추장스러운 거 말고 분위기 맞게 그 상황마다.
얼굴이랑 분위기에 맞게만 잘 입어주면은 뭐든지 다.
그냥 자기 스타일에 맞게 입었으면 좋겠고 그 트레이닝복이 잘 어울렸으면 좋겠어.
따뜻한 봄날에 막 이렇게 놀러 가는 거면은 약간 산뜻하게?
하늘하늘한 게 좋아.
원피스나 오피스로 비슷한? 이렇게 살짝 팔 걷은 자켓이나.
너무 야하게 입어서 사람들이 조금 시선이 안 갔으면 좋겠어. 그래서 적당한 노출은 괜찮지.
여자들이 정장 스타일 입으면 되게
커플룩 스타일 말고 그냥 커플 입고 싶어요.